어, 오늘의 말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왜냐하면 그 예수님께서 본인이 본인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구약과 신약이 어떻게 한결로 이어지고 있고 그 중심에 본인이 있다라는 것을, 그래서 성경이 얼마나 일관되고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를 펼치고 있는 건지 선포하시는 말씀이죠. 근데 이제 우리가 마지막 오늘 읽은 마지막 구절만 보자면, 너희가 바리새인과 서기관보다 더 낫지 못하면 천국에 못 들어간다 해버리니, 아, 더 착하게 살아야 천국에 가는구나, 이런 개념을 가질 수가 있죠. 근데 어, 문맥을 쭉 훑어보면 그러한 개념이 아니라 훨씬 더 큰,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은혜를 강조하는 메시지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먼저 살펴볼 게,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이라는 말이 나왔으니 도대체 그럼 그 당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누구고 어땠길래, 그걸 먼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자면 그 당시에 바리새인은 어떤가, 이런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바리새인은 내가 율법을 가졌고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충만하고 게다가 그거 다 지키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 만족스럽고, 그래서 천국은 누구의 것이다? 우리의 것이다 라는 확신이 있었던 것이죠. 그 당시에 바리새인, 서기관, 종교 지도자들이 그랬던 만큼 하나님의 백성이라 일컬음 받았던 이스라엘 백성도 비슷한 신앙관을 가졌습니다. 우리가 율법 가지지 않았느냐? 이방인들과는 다르다. 아, 우리가 이거 지키려면 지킬 수 있지. 그래서 이런 충만감 가운데 있기 때문에 천국은 우리 것이야. 이러한 어, 굉장히 큰 자부심이 있었죠. 보통 선민의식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선택받은 민족의식. 큰 자부심이었는데 오늘 예수님이 이 산상설교에서 하시는 말씀을 쭉 들으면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개념과 자부심이랑은 전혀 다른 겁니다. 어, 우리가 좀 남다르고 율법을 가졌고 하나님한테 선택받았고 그걸 지켜갈 정도 되니까 천국이 우리 것이지라고 알고 있었는데 주님이 산상설교를 시작하자마자 뭐라 그러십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 그가 천국의 소유자다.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전혀 다른 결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아니, 이거 뭐 좀 모자란 사람들한테 천국에 간다는 게 말이 되나? 바리새인의 반응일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천국에 간다고 그들이 알던 결이랑 너무 다른 겁니다. 그랬다가 예수님의 어떤 설명을 쭉 들어보면 율법에 딱히 얘기하지도 않고 아브라함의 자손임에 대한 혈통적인 것도 얘기하지 않고 그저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는 이들에게 천국이 간다 하니, 아, 이거 예수라는 사람이 가르치는 건 새로운 이론이구나, 우리가 알던 거랑 전혀 다른 새로운 이론을 펼치는구나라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인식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거기에 예수님께서 직격탄을 날리는 것이죠. 뭐라고요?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오지 않았다. 오히려 더 완전하게 하러 왔다. 너희들이 알던 거랑 결이 다르다고 오히려 내가 말하는 게 더 진의에 가깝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죠. 어떤 면에서, 자, 먼저 주님이 말씀하신 그 첫 번째 항목을 다시 훑어봅시다. 심령이 가난하다. 그가에게 천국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그 심령이 가난하다는 건 결국 무엇을 의미합니까? 내 실력으로 되지 않고 은혜로 되기 때문에 심령이 가난한 것입니다. 하나님, 저로는 안 됩니다. 저에겐 답이 없습니다. 하나님 붙잡지 않으면 안 됩니다가 심령이 가난함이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그래서 그 가난한 자가 결국 찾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니 거기에 답이 있다를 말씀해 가시는 거죠. 그래서 심령의 가난함은 그 가난해서 아유 비참해로 끝내는 게 아니라 그래서 구원자를 보게 되죠. 그래서 구원자를 보게 되고 구원자를 보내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고 내가 뭘 지켰느냐, 내 기량이 어떠냐, 내 실력이 어떠냐가 아니라 하나님이 뭘 해가시는가를 보는 하나님의 일을 바라보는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이라고 하면서 시작하신 산상설교는 하나님을 기대는 은혜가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바, 바라보고 붙잡는 믿음이 무엇인지를 보는 것이고, 게다가 오늘 말씀하시는 것이 선지자야, 아니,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아, 너희가 가르치고 있는 율법이 사실은 다 이 은혜와 믿음에 관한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율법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와 믿음으로 나가지 못하게 하는 바리새인의 왜곡된 율법을 지금 비난하시는 겁니다. 율법은 율법이 있으므로 죄를 깨닫고 저 이거 지킬 수 없는데요. 하나님 저를 거두어 주세요. 은혜로 가며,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는 믿음을 바라보게 하는 것이 율법이거늘 바리새인은 자기 치장으로 삼았죠. 나 이 정도 지킬 수 있어. 내가 율법 가지고 있어. 니네는 없지. 은혜와 믿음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 치장으로 갔던 것이 그 당시 바리새인의 치명적인 실수였습니다. 주님이 그거 아니라는 것이죠. 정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있는 율법을 안다면 그것은 은혜와 믿음으로 갈 수밖에 없고, 그 은혜와 믿음을 진정으로 소유한 사람은 율법의 진의대로 행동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을 완성한다라고 하시는 것이죠. 바리새인처럼 겉치장 정도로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왜 이 명령을 주셨고 이것의 진의가 뭔지를 알아 거룩과 사랑으로 나아가면서 지켜가는 정말 행동이 나오는 겁니다. 어, 예수님께서 오늘 이걸 말씀하시는 거죠.
목사님, 구약은 율법, 신약은 믿음 아니었어요? 어, 구약에선 율법만 얘기하는 거 아니었어요? 아닙니다. 우리가 그렇게 알고 있으면 굉장히 너무 단편적으로 알고 있는 겁니다. 사실 구약에서부터 율법이 선포될 때부터 모든 역사적 사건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믿음을 가리킵니다. 구약 사람들은 그거 이해하고 있었어요. 여러분들 여호수아의 설교를 한번 볼까요? 여호수아의 설교를 보면 그들이 구약의 맥락에서 얼마나 구원자를 기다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린 사람인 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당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는 아브라함은 영웅입니다. 믿음의 조상이요. 우린 아브라함의 혈통이요. 우리 조상이 남다르고 특별하니까 하나님이 택하셨지. 이게 아브라함입니다. 그런데 정작 그들의 조상인 여호수아가 아브라함을 얘기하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에 여호수아의 마지막 설교에서 여호수아가 아브라함을 가르칠 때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해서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을 섬겼으나로 시작합니다. 아브라함은 영웅입니다. 아브라함이 남다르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택하셨습니다가 아니고 아브라함은 본인이 움직인 것도 아니다. 아버지 데라가 옮기자 하니 옮긴 인물 중에 하나였고, 게다가 아버지랑 살 때 어땠는가? 남다른 게 아니라 강 저쪽에서 우상 섬기던 여느 사람과 똑같은 게 아브라함이었다. 여호수아는 그거 알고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을 영웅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특별해서 택한 게 아니라는 걸 여호수아는 알고 있었죠. 그러면 아브라함은 왜 믿음의 조상이고 아브라함의 특별함은 뭔가? 아브라함이 남달라서가 아니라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특별한 겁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은 아브라함 봐라, 이 정도 되니까 믿음의 조상이지. 그런 사람의 기량을 설명한 게 아니라 여느 사람과 똑같이 하나님을 모르고 우상을 섬기던 사람이었으나 내가 개입하면, 하나님이 함께하면 뭐가 다른지를 설명한 것이 아브라함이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인 거고, 여호수아는 그거를 이해하고 있었죠. 우리 민족이 남다르고 특별하고 잘나서가 아니라 우리도 똑같고 똑같은 죄인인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함께 하시니 다른 것이다. 그러니 뭘 해야 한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의 은혜를 기대해야 된다. 이것이 여호수아의 설교였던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도 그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게 넌 참 인물이야. 너 정도면 돼. 이게 아니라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너의 삶의 근거는 네 재산, 네 고향 아니고 나고, 너의 인생은 네 비전이 아니라 내가 주는 비전으로 훨씬 더 다른 것을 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개입한 인생이 아닌 인생과 얼마나 다른지를 보자. 이것이죠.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는 믿음입니다. 근거와 토대가 바뀌는 것이죠. 무엇으로? 하나님으로.
이 여호수아의 설교만 봐도, 그리고 아브라함 인생 자체만 봐도 거기에 묻어있는 것은 은혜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해가시는지를 보는 믿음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에 대한 기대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의롭다라고 할 때에도, 그저께인가요? 최은호 목사님이 그 새벽 설교에서 잘 설명했습니다. 이신칭의 사자성어까지 써가면서 잘 설명했으니까 그저께 최은호 목사님 설교를 꼭 참조하시라 이제 말씀을 드리는 가운데, 최 목사님 이 정도면 됐어요? 어, 홍보가 잘 됐죠? 아, 그 설교가 너무 좋았어. 로마서 설교에서 그게 너무 좋았어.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을 의롭다 하시는 것도 네가 특출나니까 의롭다가 아니라, 잘 보세요. 창세기 십오 장에서 그 아브라함에 대해 어떻게 표현하는지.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이 잘났다가 아니라 의로 여겨주시고, 무엇을 하니? 우리가 지금 방금까지 얘기한 믿음의 정의대로 좀 의역해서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께서 무슨 일을 하시는지를 보고 그것을 신뢰하니 여호와께서 그것이지 너를 의로 여겨주마. 그 은혜를 입은 게 아브라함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실력이 아닌 하나님이 어떻게 여겨주심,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실력이 아니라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는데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의 구원의 방편을 주시고 그것을 의지하고 믿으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그 속죄를 우리 의로 여겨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아브라함 때 이미 표출되고 있었던 것이죠. 그렇게 그 맥락을 쫓아가면 그러한 자손에게 주어진 것이 십계명입니다. 율법의 모태가 되는 십계명이 이러한 맥락에서 나옵니다. 여러분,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이 십계명이 언제 주어졌죠? 출애굽하고 주어졌다, 출애굽 전에 주어졌다. 아, 죄송해요. 반말해서 기분 나쁘셔서 그래요? 홍해바다를 건너기 전에 주어졌나, 홍해바다를 건넌 후에 주어졌나 하면은 구원받은 다음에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이 십계명을 주시는 그 맥락도 비슷한 거예요. 지키면 줄게. 십계명 딱 주고 이거 다 지키면 구해줄게가 아니고 구원해 줬으니 지키자. 우리의 행동이 어디서 나오는지 보십시오. 지켰고 바리새인처럼 지켰고 다 지켰고 이 정도 되니까 주님이 우리 선택하시지가 아닌 겁니다. 구원해 놨다. 은혜로 내가 너희를 구원해 놨다. 그러니 이제 다른 삶을 살아보지 않으련? 하나님께서 오늘 그 은혜와 믿음이 있어야 진정한 율법을 지켜가는 행위가 나온다라는 그 말씀, 내가 율법을 완전하게 하려 함이다. 그것이 은혜와 믿음에서 출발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이 역사 자체가 출애굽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주일에 출애굽기를 살펴봐서 알지만 그 모든 역사에 있어서, 그리고 심지어 열 가지 재앙에서도 그것이 재앙이 하나님이 얼마나 강함을 보여서 적군을 격파하기 위한 게 아니라 중간중간 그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것은 내가 누군지 온 민족에게 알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보이는 것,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가 무엇인가를 보여주면서 역사를 진행하십니다. 그 은혜, 인간의 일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개입되었다라는 은혜, 하나님이 무엇을 하시는지 나의 행동과 내 실력으로 인생이 다 점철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것을 바라보는 믿음, 이것 자체가 출애굽이었죠. 그래서 여러분들 잘 보면 그 이 이스라엘 백성, 구약 백성에게 주어진 그 율법 하나하나가 지켜 이 깐깐한 규칙들이 아니라 이 은혜와 믿음을 이해한 사람들이 삶을 얼마나 따뜻하게 살아가느냐에 대한 반증입니다. 하나 예를 들어 드릴까요? 출애굽기 이십이 장 팔 절에 보면 너 새 집 지을 때 지붕에 난간 만들어. 이 율법입니다. 뭐, 뭐지? <laughs> 그래서 그럼 우리는 이 말씀을 보고 어떤 적용을 해야 됩니까? 이 층 집에 살아야 되고 난간을 만들어야 된다. 이게 적용은 아닐 거 아닙니까? 뭐가 묻어 있죠? 너희가 새 집을 짓는데 지붕을 만들면 지붕에 공사자가 있을 거 아니냐. 그가 떨어져서 사고당하지 않도록 안심하고 일할 수 있도록 난간을 쳐줘라. 이 일꾼이니까 부려먹는 거 아니고, 아우 난간 왜 설치해, 지붕은 어차피 지붕인데 어차피 철거할 거자가 아니고, 함께 일하는 사람 다 형제로 여기며 자매로 여기며 애정할 수 있고 그 사람이 다치지 않을까 걱정하는 마음으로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서 사람이 떨어지지 않게 하라. 은혜와 믿음을 가진 사람이 얼마나 따뜻하고 이웃을 애정 있게 바라보고 남들보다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 하는 것까지 해가는 사람인가, 이 그 큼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렇게 보면 율법은 바리새인이 여겼던 것처럼 다 지켰어, 그런 어떤 규칙의 나열이 아니라 은혜와 믿음을 아는 사람이 이렇게나 다르게 살 줄 안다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묻어있는 것이죠. 그걸 놓쳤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예수님이 오셔서 내가 왜 심령이 가난한 자부터 설명해서 그 은혜와 믿음 얘기를 하는 줄 아느냐? 그것이 너희와 다른 얘기, 율법과 대척점을 갖는 얘기가 아니라 오히려 율법과 선지자를 완전하게 하려는, 너희가 오해했던 것을 완전하게 하려 한다는 것이다.
율법이나 선지자가 얘기했던 모든 것은 늘 은혜와 믿음, 그리고 그 제사법 하나에까지, 제사법 하나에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표상하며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누구를 통해서 구원해 가시는가를 항상 얘기하고 있는 게 이것입니다. 제 주일에 큐티반에서도 얘기했고 오전에도 얘기했지만, 그래서 저는 언젠가 우리 교회가 진짜 수준 있고 여러분들이 성경 읽기가 제대로 되고 은혜와 믿음을 제대로 알았을 때 여러분에게 이 강해를 하려고 합니다. 무슨 강해? 레위기 강해. 근데 여러분들이 그 레위기가 어 어려워, 이거 뭐야, 왜 이런 법이 있어, 맨날 피떡칠하고 이거 뭐지, 이 제사법 왜 배워? 그게 아니라 거기에 묻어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자에 대한 믿음, 그리고 그 안에 정말 하나님의 어떤 진의가 묻어 있는가, 우리에게 적용의 감. 그러니까 바리새인은 율법을 보고 우리 남달라, 남다르니까 하나님 주셨지, 그리고 내가 이 율법 다 지켜서 인정받았지, 혈통이 다르잖아, 혈통이. 그게 아니라 아브라함이 혈통이 달랐다의 증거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개입한 인생이라는 증거물이듯, 율법이 규칙의 나열이요 내가 지켰으니 다르지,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보여주듯 그걸 알아야 된다는 것이죠. 율법이나 선지자가 늘 은혜와 믿음, 구원자를 얘기하고 있었고, 그 은혜와 믿음, 구원자를 아는 사람은 이렇게나 다르게 산다. 지붕에 난간 쳐줘서 일하는 사람이 잘 일할 수 있도록 해주는, 아, 그만큼의 넉넉한 배려심을 나타낼 수 있는, 단지 배려 많은 사람이 되자가 아니라 다른 삶을 살자는 거죠. 시야가 다르고 행동이 다르고 베품이 다른. 아, 그래서 예수님이 수, 수없이 반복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완전하게 하려 합니다. 율법 일 점 일획도 없어지지 말아야지. 다 하나님의 이름이 묻어 있는데. 그러나 너희 방식은 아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아. 그래서 이 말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나아야 된다. 이 율법을 보고 인식하는 게 그저 서기관과 바리새인처럼 내가 다 지켰어, 자기 오만함, 자기 치장으로 율법을 이용해서 생긴 의가 아니라 그 넘어서서 그 율법이 진짜 지니고 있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과 거기에 들어있는 은혜의 역사를 알고선 아, 율법을 지켜갈 때 그것을 더 나은 의라고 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대로 얼핏 들으면 더 착하게 살아야 돼, 그것이 아니라 진짜 은혜를 알아, 진짜 믿음을 알아, 진짜 하나님의 진의와 내 실력이 아니라 믿음으로만 살 수 있어, 이걸 묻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짜 그래야 되고, 멋있죠? 얼마나 성경은 구약부터 이 예수님이 오시는 순간까지 한결같은 걸 얘기하고 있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 이후의 교회의 역사는 또 한결같이 가고 있고, 그것이 우리에게까지 와서 믿음으로 하나의 진리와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입니까? 그래서 여러분에게 오늘 이러한 권고를 드리고 싶습니다. 단순한 친절 이상으로 정말 심령을 담은 행동이기를 바랍니다. 그 어떤 교수님 이야기를 들었어요. 신학교 교수님이신데 길거리를 이렇게 가고 있었는데, 무거운 짐을 들고 이렇게 길거리 가고 있었는데 어, 어떤 사람이 너무 친절하게 와가지고 막 어, 짐을 들어드릴까요? 왜 이렇게 짐이 많으세요? 막 어디에서 오셨어요? 막 이러면서 너무 친절하게 말을 걸더래요. 그래서 아유 감사합니다. 어, 그러면서 그 얘기를 나누게 됐대요. 아우 참 따뜻하시네요. 젠틀하시네요. 어우 내가 진짜 모르는 사람에게 이렇게 따뜻함과 이렇게 도움을 얻을 줄은 몰랐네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이제 본의를 드러내는 겁니다. 별 말씀을요. 제가 입은 사랑이 있어서 베푸는 겁니다. 어, 저는 교회를 다닙니다. 선생님도 예수님을 믿어보시죠. 이렇게 아 전도하러 왔구나. 그래서 교수님이 너무 뿌듯한 겁니다. 이렇게 따뜻한 사람이 아 이러한 따뜻함을 통해서 예수님을 전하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격려해주고 싶어가지고 아우 정말 수고 많으십니다. 아 근데 저는 신학교 교수라서 신학교 교사로 저에게 전도하실 필요 없는데 아 수고하시는 여러분 보니까 너무 감사하네요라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신학교 교수입니다 하자마자 그분이 싹 정색, 정색하시면서 이렇게 얘기하던, 얘기하더랍니다. 아 진작에 얘기해야지. 아 지금 난 불신자인 줄 알고 전도하려고 그랬잖아. 아, 그것. 그러니까 그렇게 실적이 안 나오는 거죠. <laughs> 그렇게 보니까 그 사람의 친절은 뭐였습니까? 전도라는, 이렇게 말해서 죄송하지만 전도라는 전략을 피기 위한 진심 아닌 친절이었던 거죠. 외식이었던 것이죠. 그 교수님이 그거를 경험하면서 아 우리가 이러면 안 되는데, 단순한 친절 이상으로 정말 심령을 담은 행동이 우리들에게 있어야 하건만 우리는 처세술과 전략을 위해서 친절한 사람 정도로 머무는 것인가? 교회마저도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각인된 사람이면 다른 겁니다. 정말 친절한 겁니다. 단순한 친절 이상으로. 그래서 지난주 말씀이랑 이어지는 거예요. 지난주에 제가 그런 말씀 드리지 않았습니까? 어떤 사람이 빛과 소금인가? 단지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뿐만 아니라 이웃을 비웃기만 해도 그것이 살인인 줄을 아는 사람. 마음과 비웃음, 생각만으로도 죄인 걸 아는 사람이 그런 눈으로 바라보는 이웃, 세상 얼마나 다르겠는가.
이 맥락에서 이어지는 게 오늘 말씀인 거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보다 더 나은 의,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뭔지를 알고 하나님의 역사가 무엇인지를 아는 것. 그래서 최대한 선의로 해석할 수 있고 앙심을 품지 않고 미리 판단하지 않고 미리 정죄하지 않고 하나님의 섭리를 기대하는 마음, 확실한 건 확실히 얘기해야죠. 그런데 그것이 오만이나 불타는 이상한 정의감이 아니라 화평케 하려는 사람이 끝까지 화평하려고 하였으나 진짜 악함에 대해서 내는 분노, 다른 거죠. 그냥 신경질이랑 다른 거죠. 이, 이렇게 우리는 속부터 다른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음 오늘 저 성경 공부 인도하면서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이번 주에 참 다락방 공과에서 나눠줄 내용 중에 하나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 신앙인 줄 알게끔 될 수는 없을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기도해야 어, 교회 다니나 보다가 아니라 그냥 사람 자체가 너무 멋있는 거예요. 어, 쟨 교회 다녀? 이렇게 말이 나오게. 근데 요즘에 그 의미 자체가 교회 다니냐? 이렇게 됐잖아요. 얼마나 달라졌어요. 어떤 향기를 풍기고 있는가? 어떤 향기를 풍기고 있는가? 어, 그렇게 하나님의 진의를 하는 사람, 진의를 아는 사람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행동 하나하나로 옮겨갈 때 하나님 그거 카운트하시고 거기서 역사하십니다. 하나 제가 그 심방을 하다가 문득 제 그 동료 선배들이 기억난 사실이 있어가지고 말씀을 드리자면, 제 그 가까운 가까운 선교사님 중에 성경 번역 선교사님이 계세요. 근데 성경 번역 선교사님들의 사역이 얼마나 어려운가 하면 언어만 있는데 들어가서 그 걔는 진짜 언어만 있는 거예요. 글도 없고. 그래서 <laughs> 걔네들의 문법이랑 글을 이 선교사님이 만들어줘야 돼요. 얼마나 고된 작업, 작업이겠어요? 문법 만들어줘, 글 만들어줘. 그 다음에 그게 정리되면 성경을 그들의 언어로 번역해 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오지에 들어간 선배님, 성경 번역 선교사 선배님 한 분이 있는데 간지 삼 년 지났는데 어, 진척이 있어. 이제 문법 다 만들었어. 이 년 지나니까 어, 이 좀 진척이 있어. 요한복음 다 번역했어. <laughs> 그 다음부터는 또 속도가 좀 진행돼서 이 년 지나니까 신약은 끝났어. 근데 한 팔 년쯤 접어드니까 아직 구약 번역 중이야. <laughs> 그래서 어떻게 사역하는지 좀 연락 좀 줘. 그랬더니 언제 한번 사진이 왔어요. 사진이 왔는데 너무 힘들게 사역하는 거예요. 이게 사진을 하는데 밤에 작업하는 사진인데 어두컴한 데에서 불도 다 안 켜고 이렇게 컴퓨터로 작업을 하고 있는 게 보여요. 아, 그래서 몇 시간이나 작업해? 하루에 꼼짝 않고 그들의 말로 정말 성경을 번역하기 위해서 최소 여덟 시간, 열 시간을 번역 작업만 한다. 아이고, 그런데 그럼 밤까지 작업하면 불 좀 켜고 하지. <laughs> 오지잖아요. 이 전력이 안 돼가지고 불을 밝게 켜면 컴퓨터가 꺼진대요. <laughs> 그래서 불을 이렇게 낮춰야, 아, 그러니까 전 지금 절 조명 비추는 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어, 그 컴퓨터 안 꺼지게 하려고 어두침침하게 이 전력이 분산되게 하고 그래야 된대요. 그런 가운데 여덟 시간, 열 시간. 근데 그 선배님이 한국에 한번 들어온 적이 있어요. 그때 만날 기회가 있어서 얘기를 하는데 대단하다. 우와, 벌써 팔 년 지났는데 그 하루에 여덟 시간, 열 시간의 번역 중노동을 꾸준히 하고. 근데 이렇게 표정이, 아, 근데 민근아, <laughs> 박 목사, 아우, 나는 다른 선교사님들 앞에 가면 창피해. 왜? 다른, 그러니까 나, 나는 성경 번역 선교사라서 나를 그 통계에 집어넣지는 않는데, 사실 선교사님들이 와서 성경 보고 하는 거 보면 몇 명 전도했고 교회를 세웠고 이렇게 가는데, 나한테 몇 명 전도했고 교회를 몇 개 세웠냐? 자긴 빵명이라는 거야. 빵명. 왜? 성경 번역만 했으니까. 야, 민근아, 나는 선교사인데 내가 구원한 영혼은 빵명이다. 그래서 제가 그 선배한테 얘기했어요. 선배, 다른 데서 돌려들은 걸 얘기해 줄게. 어느 오지에 번역된 성경이 들어가서 그 성경 덕택에 그 부족에서 정말 문명사회 하나도 못 보고 자란 그 누군가가, 아, 우리 이 부족 청년이 예수님이라는 사람이 신이라는 걸 인정했다. 그걸 기쁨으로 보낸 선교사님이 계시다. 그 구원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형님이 한 거, 일한 거 아니냐. 하나님이 네가 직접 교회 몇 개 세웠느냐? 요, 요 그 결과 통계로 판단하시겠나? 아니면 형님의 그 마음, 어떻게든 이 오지에도 성경을 읽게 하고자 하는 그 불타는 영혼 사랑하는 마음으로 팔 년 동안 하루에 여덟 시간, 열 시간씩 영혼 사랑의 마음으로 타이핑한 그걸 보시겠느냐. 형님 천국에 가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네가 전도한 거 만 명이라고 할지도 모른다. 우리 눈에 보이는 카운트랑 다르다. 우리가 어떠한 진의와 하나님의 마음과 진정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과 은혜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지금 이 행동을 하는가? 저는 천국에 가면 그런 감동이 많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제가요? 큰 상급을 받는데 하나님 제가요? 헉, 너도 왔어? 아, 네 덕분이잖아. 이, 이런 얘기들. 어, 그냥 보낸 시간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음이 다 밝혀지는 순간들 천국에 있을 줄 압니다. 그래서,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예배 자리를 모여서 확인해가는 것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서로 간에 확신을 주며 독려하며 힘을 내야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 일하고 계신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눈에 보이는 것보다 얼마나 큰가. 눈에 보이는 성취감으로 행동했던 바리새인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진의를 깨달아 정말 그 믿음을 소유한 사람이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느냐. 그 행동은 티가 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에게 카운트되는 위대한 인생인 겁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그것이 있었으면 좋겠고, 그러한 의미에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지니신 가운데 하루를 사는 여러분들의 하루가 나중에 천국에서 기똥찼다라는 평가를 들을 줄 압니다. 그래서 오늘 힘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내일을 기대하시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진의가 여러분 안에 뜨겁게 있는지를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교회의 본질일 것입니다.